에테르 영역에 거주하고 있는 상승 마스터들은 인류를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하는 진보된 존재들이다. 젊은 시절부터 구도의 길을 걸어온 피터는 전설적인 상승 마스터 세인트 저메인의 제자가 되어 인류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한다. 피터는 히말라야의 동굴 속에서 살면서 분노, 질투, 탐욕을 초월하는 것보다 사람들 속에서 부처의 삶을 살면서 그것들을 초월하는 것이 훨씬 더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상승 마스터들과의 만남을 적은 마스터의 제자라는 책을 본 사람들은 인도에서 수많은 영적 스승들을 만났던 피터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알고 싶어 했다. 그는 뛰어난 영적 스승들로부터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까? 오늘은 영성 분야의 베스트셀러 마스터의 제자의 후속작 구루를 찾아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구루를 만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인도에서는 신보다 구루에게 더 많은 헌신을 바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구루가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며 우리들의 유익을 위해 육화한 것이기 때문이다. 비전 지식을 다룬 책들에는 흔히 이런 문장이 보인다. 제자가 준비되면 스승이 나타난다. 어느 날 방송국 라디오를 듣고 있던 피터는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이자 영적 지도자인 리처드 엘퍼트의 인터뷰를 우연히 듣게 되었다. 리처드는 인도에서 님 카롤리 바바라는 구루를 만났다고 했다. 그 구루는 리처드를 처음 만났지만 리처드가 이제껏 살아온 삶에 관한 이야기를 거침없이 했는데 그 중에는 리처드 본인 말고는 절대 알 수 없는 긴밀한 정보도 있었다.
어머니가 비장 문제로 돌아가셨군.
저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군요. 어떻게 하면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냥 사람들을 사랑하고 진실을 말하라. 그저 존재함 속에 있으라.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리처드는 님 카롤리 바바에게 신의 종을 뜻하는 람다스라는 이름을 부여받고 미국으로 돌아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가르쳤다. 라디오 인터뷰를 듣고 크게 감명받은 피터는 인도에 가서 구루를 찾기로 결심했다. 그렇게 인도에 도착한 피터는 어느 신비로운 묵언 수행자를 만났다. 인도에 온 이후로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한 피터는 싱싱한 시금치를 먹는 상상을 했다. 그러자 묵언 수행을 하던 요기는 등 뒤로 손을 뻗더니 스테인리스 그릇을 앞으로 내밀었다. 충격적이게도 그 안에는 시금치가 한가득 들어있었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읽고 허공에서 음식을 물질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어떤 말 한마디도 던져주지 않고 침묵을 지켰다. 피터는 결국 다른 구루를 찾기 위해 떠날 수밖에 없었다.
어느 날 주거용 보트 갑판에 엎드려 있던 피터의 얼굴 앞에 책 한 권이 쿵 하고 떨어졌다. 그 책은 티베트 불교의 저명한 스승인 초감 트룽파 린포체의 행동하는 명상이라는 책이었다. 피터는 가만히 그 제목을 바라보고 있다가 모든 행동 속에서 명상하라는 메시지가 주어졌음을 깨닫고는 머릿속에 불이 반짝 켜졌다. 딱 알맞은 순간에 다가온 메시지였다. 서양에서는 행동을 강조하고 동양에서는 명상을 강조하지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이 두 가지의 결합이었다. 몇 달 동안 인도를 방랑했던 피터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수많은 힌두교 신들을 일일이 배우는 건 지루한 일이었다. 이렇게 많은 신들을 마스터하는 것이 정말로 깨달음에 필수적인 것일까? 이에 대해 베다를 공부한 브라만 학자들은 이렇게 말한다. 이 모든 것은 내적 신성의 상징이다. 신에게는 형태가 없지만 원한다면 우리가 바라는 모습대로 나타날 수도 있다. 외부의 부처에 연연하는 행위는 자신의 불성을 경험하지 못하게끔 막은 것이다. 이러한 이유에서인지 유대교와 도교는 형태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모든 것에서 신성을 보려 노력한다. 때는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 일일 예수 그리스도의 보병궁 복음서를 읽었던 피터는 자간나스 푸리로 가기로 했다. 책의 저자인 리바이 다울링이 본 아카식 레코드에 따르면 예수님이 이 년 동안 공부했던 곳이 바로 자간나스 푸리의 사원이었다. 아카식 레코드란 우주의 모든 기록과 정보를 담은 영역을 뜻한다. 다울링에 따르면 예수님은 그 지역의 어부들에게 내면의 신적 현존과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쳤다. 하지만 대중들의 신앙심에 의존해 생계를 유지하던 사제들은 크게 분노했다. 자간나스 사원은 십일 세기에 지어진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병궁 복음서는 역사적으로 부정확하다는 비판을 받아왔다. 하지만 자간나스 사원은 이전에 존재했던 사원터에 지어진 것이고 이 사원의 첫 기록은 기원전 수천 년인 베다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동아시아 지역에는 서양인 성자 이사가 인도 및 티베트를 여행한 이야기가 널리 알려져 있다. 인도는 고대 영성의 중심지였기에 예수님이 인도로 오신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피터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곳도 보드가야가 아닌 바로 이곳이라는 직감을 느꼈다. 부처의 역사적 생애에 대해서는 예수의 생애만큼이나 많은 논란이 있다. 또 어느 가르침이 부처의 진짜 가르침인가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하다. 팔만 사천 가지 가르침 모두가 정말로 부처의 것이라고 한다면 그가 스승으로 활동한 사십 년 동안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가르침을 펼쳐야 하기 때문이다.
피터는 강고트리 바바라는 수행자를 만났고 그에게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어느 날 바바에게 낯선 사람 하나가 다가왔는데 그 낯선 이가 수년 동안 꿈속에서 자신을 지도해준 구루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한다. 구루는 그의 어깨에 팔을 두르더니 그와 함께 히말라야로 순간이동했다고 한다. 어느 정도 배움의 시간을 가진 후 바바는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치유해야 했다. 어느 날 바바는 피터의 손에 원형 거울을 쥐어주었다. 그러자 거울이 갑자기 살아 움직이는 화면처럼 보였고 그 화면에 피터의 전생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피터는 자신이 수백 번의 생애를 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대부분의 전생은 그저 생존하기 위해 노력하는 생애였다. 그 모든 삶이 아무 의식 없이 흘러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이 무슨 낭비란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피터가 살면서 만난 모든 사람들은 많은 생을 거듭하며 관계를 맺어온 사람들이었다. 피터와 그들은 교훈을 배우고 좀 더 발전하기 위해 몇 번이고 다시 만났다. 피터는 영적 스승으로 사는 삶도 살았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피터는 자신의 전생을 보고 큰 깨달음을 얻었다. 위대한 스승은 그리 많은 말을 하지 않는다. 진리는 이미 가슴속에 적혀 있으므로 단지 그것을 깨우기만 하면 된다. 이러한 깨어남은 종종 깨달은 자의 존재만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 침묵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으며 그저 존재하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이다. 어느 날 밤, 피터는 육체를 떠나고 싶다는 의도를 세우며 잠들었다. 조금 뒤 에테르체 상태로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었다. 피터의 에테르체가 도착한 곳에는 이십여 명의 신들이 반원 모양으로 모여 있었다. 수많은 힌두교의 수행자들이 각각의 신에게 개인적인 조언과 축복을 받고 있었다. 피터는 문득 이들이 아스트랄계의 신들이며 이곳은 인류가 창조한 사념체들이 존재하는 심령적 세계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 신들은 인간의 의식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그들은 인간들의 지속적인 인식에 의해 유지되는 존재였다. 인간은 자기 형상에 따라 이 신들을 만들어냈다. 이런 신들은 창조자들의 의식을 반영할 뿐 우리를 해탈로 인도해 줄 수 없다. 피터는 영적인 책이 가장 많은 어느 도서관을 찾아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상승 마스터 세인트 저메인의 가르침을 담은 베일 벗은 미스터리라는 책을 펼쳤다. 책에서 나온 가르침의 핵심은 우리 각자에게 상위 자아가 있다는 것이었다. 상위 자아는 I am 현존이라고도 불리는 신의 개별화된 현현이며 나는 이라는 말로 불러낼 수 있다. 우리는 나는 이라는 말로 이 힘을 불러내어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다. 하지만 자신을 낮은 자아와 동일시한 상태에서 나는 신이다 라는 말을 하면 에고만 부풀리게 된다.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에만 집착하는 것을 불교에서는 자기중심적 애착이라고 부르며, 애착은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는 윤회의 수레바퀴 속으로 우리를 이끈다. 도서관에서 찾아본 책들에 의하면 빛에 대한 명상이 모든 종교의 핵심이었다. 인도와 같은 따뜻한 기후에서는 동굴이나 나무 아래에서 하나됨의 상태에 머무르며 살 수 있다. 하지만 추운 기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세속에 대한 초연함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 삶이 무상한 환상과도 같다는 깨달음은 육체적 존재로서 겪게 되는 문제들을 해결해주지 못하며 심리적 성숙이나 자기 완성으로 이어지지도 않는다. 피터는 반년 동안 인도를 떠돌아다니면서 영적으로 성장하긴 했지만 건강이 나빠졌다. 나는 몸이 아니다 라고 말하니 초월적인 자아가 인식되긴 했지만 여전히 땀이 줄줄 흘러내리는 자신의 몸이 관찰되었다. 나는 감정이 아니다 라고 말하니 구루를 찾기 위한 탐구 과정을 견뎌내야 한다는 좌절감이 관찰되었다. 신은 몸과 마음과 감정을 넘어서 있다고 스스로 되뇌었지만 이러한 한계들은 여전히 삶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었다. 피터는 이것들을 완전히 부정할 수 없었다. 그는 곧 자신의 선언이 거짓임을 깨닫게 되었다.
나는 몸, 마음, 감정이었다. 나는 영원하고 초월적인 아트만인 동시에 고통받고 있는 육체이자 요란한 감정이다. 나는 모든 것이었다. 나는 이 체험을 하는 존재이며 이 모든 체험을 창조한 존재이다.
피터는 자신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한 현실과 동떨어진 영성을 추구하는 것은 역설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피터는 님 카롤리 바바의 최측근으로부터 미국에도 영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지역이 있다는 말을 들었다. 그곳은 캘리포니아 북부에 있는 샤스타산이었다. 샤스타산은 대백색 형제단이 만나는 장소 중 하나라고 했다. 대백색 형제단이란 한때 인간으로 살다 자신의 진동수를 높여 마스터가 된 자들이다. 그들은 우리보다 더 높은 차원에서 살고 있으며 인류의 운명을 이끌고 안내해주고 있다고 했다. 첫 샤스타산 방문은 피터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마스터를 만나거나 유에프오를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이지만 자신의 내면에서 마스터를 찾을 수 있어야지만 샤스타산과 그 형제단이 자신의 비밀을 드러낸다. 날이 밝아올 무렵 피터는 어떤 목소리가 들려 잠에서 깼고 그 목소리는 이렇게 말했다.
피터, 너는 안내를 요청하는 기도를 간절히 해왔지. 나는 그 요청을 들어주기 위해 왔단다. 너는 인도의 영적 지도자인 사티아 사이바바를 만나러 다시 인도로 가게 될 거야.
인도에는 수백만 명이 사이바바를 숭배한다고 했다. 추종자들은 그를 기적을 행하는 자로 믿는다. 그러나 피터는 그런 기적 이야기에 거부감을 느꼈다. 진정한 영성은 병자를 고치는 등의 기적과는 관련 없는 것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며 사이바바의 사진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진에서 주황색 빛의 구가 나오더니 사이바바가 방으로 걸어 들어왔다. 그렇게나 강력한 존재를 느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에게서는 사랑과 기쁨이 넘쳐흐르고 있었다. 사이바바는 피터에게 자신을 보러 인도로 오라고 말했다. 결국 피터는 사이바바를 만나기 위해 다시 인도로 떠났다. 영적 눈이 열려있던 한 여성은 사이바바의 머리에서 아름다운 초록색 공이 나오는 것을 보았다고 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바바가 공을 잡아당겨서 사람들 위로 던지자 공이 공중에서 폭발했고 그 빛의 불꽃이 사원 안의 모든 사람에게 퍼져나갔다고 한다. 피터는 자리를 잡고 앉아 명상을 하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피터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 밖으로 나갔더니 밖에는 사이바바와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서 있었다. 그중 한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었고 나머지 한 사람은 상승 마스터 세인트 저메인이었다. 그때 사이바바가 입을 열었다.
너는 너의 소명을 일깨우기 위해 이곳으로 왔단다. 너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여러 가지 훈련과 인간적인 카르마 작업을 하며 보냈지. 이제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가 되었고 너의 진짜 봉사가 시작되어야 해.
말을 마친 사이바바는 피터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그러자 피터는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기 전에 자신을 지구로 안내하고 근원 의식으로부터 분리시킨 이들이 이 두 명의 마스터였다는 것을 기억해낼 수 있었다. 피터는 갠지스 강물을 마신 이후로 이질에 시달리느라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진 상태였다. 죽음을 직감한 피터는 신께 마지막 기도를 드렸다. 곧 피터는 병원 대기실에 있는 것과 비슷한 흰색 플라스틱 벤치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 그곳은 마치 우주선 안처럼 보였다. 의사나 기술자처럼 보이는 흰 재킷을 입은 남자가 다가와 클립보드를 내려다보며 다음 환자분 하고 말했다. 클립보드를 든 남자는 수많은 다이얼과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거대한 기계장치로 피터를 안내한 후 두 개의 직사각형 금속판 사이에 서 있게 했다. 기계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에너지가 넘치는 기분이 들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차크라들이 밝게 빛나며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이 보였다. 피터는 우주인에게 이렇게 말했다.
조금만 더 치료해 주시면 안 될까요?
차크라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잠시 상태를 지켜본 다음 다시 빔을 쏴서 내려보내 드릴게요.
저를 빔으로 내려보낸다고요? 당신은 누구신데요?
지금 당신이 타고 있는 건 의료 우주선이에요. 우리는 지구를 돌면서 우리가 관여해도 괜찮은 카르마를 가진 사람들을 치유합니다.
며칠 후 피터는 신성한 타오스 산에 갔다. 그곳에서 어느 가게 안으로 들어갔는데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한 노인에게 끌림이 느껴졌다. 그 노인은 아메리카 원주민임이 틀림없었다. 피터는 노인에게 말을 걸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피터 마운트 샤스타입니다.
저는 조지프 선호크입니다. 우린 만날 운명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마을로 온 거고요. 당신이 마을로 들어오는 걸 봤어요.
피터는 깜짝 놀랐다. 눈으로 자신을 봤다는 것인지 아니면 영적 시야로 봤다는 것인지 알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나타날 수 있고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는 존재처럼 보였다.
댁으로 찾아가도 될까요?
이 뒤에 있는 산속으로 저를 찾아오세요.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날 저녁 북쪽으로 차를 몰아 산으로 달렸고 낮에 만났던 조지프 선호크를 만날 수 있었다. 그곳에는 아메리카 대륙의 여러 부족과 호피족들이 모여 있었다.
우리는 지구 어머니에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구를 도울 수 있을지 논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백인들이 왜 그런 끔찍한 일을 자행하는 걸까요? 그것은 그들이 여성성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성과 논리만을 신뢰하고 가슴의 진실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생명과 단절된 느낌을 받습니다. 그들을 깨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내면으로 주의를 돌렸다. 그러다 눈을 떠보니 회의실이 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쩌면 기도 그 자체가 해결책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는 빛을 방출함으로써 사람들의 가슴을 치유하는 데 필요한 것을 세상으로 내보내고 있었다. 인류가 깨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바로 이 빛이었다. 피터는 식사를 하기 위해 시내로 내려갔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조지프 선호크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 그를 만났던 장소에 가봤지만 어디에도 그의 모습이 보이질 않았다. 피터는 어느 원주민 남성에게 조지프 선호크를 아느냐고 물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봐요, 그는 작년에 죽었어요.
조지프 선호크를 만난 뒤로 피터는 호피족을 만나고 싶었다. 호피족은 적중률 높은 예언으로 유명하다. 예언은 네 번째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징후들에 주의하라고 말하는데 종말은 미국을 상대로 한 전쟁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말한다. 이 세계대전은 오랫동안 미국의 탄압을 받아온 원나라 사람들에 의해 시작된다. 예언에 따르면 하늘에 떠있는 조롱박 모양의 구름이 땅에 재를 뿌려 많은 사람이 죽고 농작물 재배가 불가능해진다. 이때쯤이면 많은 사람들이 날개 없는 새를 타고 다른 별로 여행을 떠날 것이며 고대의 법칙을 따르는 이들만이 살아남는다.
이후 잃어버린 백색 형제 파아나가 지구로 돌아와 질서를 바로 세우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섯 번째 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다. 그러면서 지구의 평화가 퍼져나간다고 한다. 피터는 구루를 찾는 일이 애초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이 년 동안 자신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되려고 노력하면서 여행을 다녔다. 그 어떤 다른 자아가 아니라 자신의 참된 자아를 찾는 것이 피터가 가야 할 길이었다. 많은 구도자들이 외적인 인물과의 관계에 집착하고 있었다. 이런 이들에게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구루의 은총으로 보이는데 결국에는 자기 실현과 마스터리를 이룸으로써 이러한 관점조차 초월하게 된다. 사이바바의 발치에 앉아 그의 사랑을 느꼈을 때 피터는 구루와의 관계가 얼마나 중독성 강한 것인지를 이해할 수 있었다. 그러나 영원히 그의 발치에서만 지낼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일단 한번 근원을 알게 되면 자기 내면에 집중하면서 나는 그것이다를 깨닫는 길을 걷게 된다. 누군가를 향한 깊은 사랑과 모든 현상이 본래 실체가 없음을 깨닫는 공의 지혜는 정반대의 방향처럼 보였다. 과연 이 두 가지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는 없는 걸까? 이런 피터의 고민에 해답을 준 것은 티베트 불교였다. 모든 것이 환상이라며 세상을 부정하고 환상에 불과한 신들을 위해 앉아있는 것보다는 영적 깨달음을 통해 일상을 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싶었다. 인도의 인프라가 무너지고 있는 이유는 지난 수세기 동안 평범한 일상의 중요성을 부정하고 정수 처리장보다 사원을 먼저 지었기 때문일 것이다. 피터는 인간 세상을 살아가는 한 생계를 꾸려나가는 일부터 인간관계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측면을 포용할 수 있는 영적인 길을 걷길 원했다. 착둑 린포체가 나타난 것도 바로 이때쯤이었다. 그는 마지막 남은 티베트의 위대한 탄트라 스승이었다. 어느 날 착둑 린포체는 꿈에 나타나 티베트에서 영적 교사로 살았던 피터의 전생을 알려주면서 이렇게 말했다.
자네는 그때 했던 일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 이번 생에 다시 태어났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전에 본인 수행을 먼저 끝내야겠지. 나를 만나러 오게나.
피터는 린포체를 만나기 위해 캘리포니아 북부의 트리니티 산맥으로 향했다. 언덕 아래로는 화려한 사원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피터는 사원 밖에서 다른 참가자들과 대기하고 있었다. 사원 안에는 린포체가 신성한 만다라를 세우는 의식을 진행하고 있었다. 의식이 시작되자 사람들의 집중적인 의도가 한데 모여 에테르 사원이 만들어지는 것이 보였다. 이 에테르 사원 안에는 신이 있었고 빛의 광선이 신의 가슴에서 모든 지각 있는 생명체들의 가슴으로 퍼져나갔으며 마침내 만물에 존재하는 모든 원자까지 퍼져나갔다.
놀랍게도 바로 이때가 이 문장을 읽을 차례였다. 자기 자신이 신이라는 것을 깨달으라. 마음속으로 나는 바즈라사트바다 라는 말을 반복하라. 바즈라사트바는 금강과 같은 깨달음의 존재라는 뜻이다. 피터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I am이라는 단어가 불교 의식 중에 다시 나타났다. 피터는 이제야 이 가르침의 진실을 인식할 수 있었다. 그것은 바로 자아가 신이라는 피할 수 없는 진리였다. 당신이 의식을 집중하는 그것은 곧 당신이 된다. 신에게 의식을 집중하면 신이 된다. 이것이 모든 종교의 본질이었다. 위대한 영적 스승들의 가르침을 자세히 알고 싶은가? 구루를 찾아서라는 책을 읽어보면 영상에는 미처 소개하지 못한 영적 스승들의 놀라운 가르침을 알게 될 것이다.